안녕하세요. 호매실 장애인 종합복지관의 참 좋은 이웃 홍보대사 손지나입니다. 자, 그럼 호매실 장애인 종합복지관을 한 걸음 한 걸음 둘러보겠습니다. 자, 1층에 안내실을 지나서 매화향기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1층 매화향기 카페입니다. 여기 커피 맛이 진짜 끝내줘요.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맛있는 커피 나왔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자, 매화향기 카페 맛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 맛이 매화 향기가 나는데요. <laughs> 드림터입니다. 꿈다 예술창작소. 이곳에서 꿈이 있고 꿈을 잇는 공간으로 드로잉 작가님들의 창작물들이 탄생 중입니다. 와, Dream come true. 자, 우리 작가님들을 만나볼까요? 2층과 3층은 다양한 재활치료가 진행되는데요. 여기는 음악치료실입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와, 정말 다양한 악기들이 있는데요. 오. 자, 치료도 하고 악기도 연주하고 몸도 마음도 정말 신이 나는데요. <laughs> 복도마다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복지관이 꼭 미술관처럼 느껴지죠? 디지털 드로잉 작품들과 수묵캘리, 다양한 작품들이 이곳 이용자분들이 직접 그린 그림들입니다. 예술가들이 탄생되는 곳이에요. 이렇게 그림도 보고 경사로를 내려가면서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 일석이조죠. 자, 여기는 운동재활실입니다. 함께 운동도 하고 건강도 키워볼까요? <laughs> 자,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파이팅! 파이팅! 아자아자 파이팅! 파이팅! 네. 자, 저도 같이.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파이팅!
이곳은 배움터입니다. 여기서는 다양한 평생 학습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는데 오늘은 스무켈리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네요. 제가 살짝 들어가 볼게요. 집중해서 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 잘 집중하셔서 그리고 계시는데 참여하시면서 어떠신가요?
네. 너무 좋아서 복지관 있으니까 마음이 좋고요. 너무 좋아. <laughs> 네.
아, 진짜 저도 함께하고 싶습니다, 진짜.
사랑해요.
<laughs> 너무 좋으세요. 네. 자, 여기는 6층 휴게 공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편안하게 쉬고 계세요. 이번에는 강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강당 놀이터입니다. 이곳에서는 합창 연습이나 운동 프로그램, 다양한 문화 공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멀티 공간이죠. 지금은 주간 이용시설 이용자분들이 난타 연습을 하고 계시네요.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로의 모습이 어우러지는 모습 진짜 멋있죠?